자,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는 After Effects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Motion Graphic, 그 중에서도 Trim Paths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New Composition을 하나 만들고요. 크기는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그 크기대로 영상 크기에 준해서 맞춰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글씨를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맨 위에 보시면은 Rectangle Tool, 물론 이걸 꾹 눌러 보시게 되면은 많은 도형들이 있죠. 어, 여기 있는 도형들 같은 경우는 현재 글씨를 지목한 상태에서 제가 만약에 이렇게 세로 그려야지 라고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Mask가 돼요. Mask가. 자, Mask 기법이 이걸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글씨를 선택하지 않고 그냥 그리게 되면은 Ellipse를 제가 골라볼게요. Shift 키를 누르면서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되지만, 현재 이렇게 글씨를 선택한 상태에서, 자, 복잡하니까 접어볼게요. 예, 글씨를 선택한 상태에서 제가 똑같은 ellipse를 그리게 되면은 Mask가 된다는 거, 요 점 잘 기억해 주시고요. Mask는 이왕 나온 거니까 간편하게 글씨가 등장하는 장면에 Mask를 만들어 볼게요. 제가 원하는 Mask는 아니었거든요. Mask를 delete 하시면은 그냥 Mask가 사라집니다. 자, 제가 원하는 것은 박스 형태 Rectangle Tool, 이걸 이용해서 휠을 당겨 볼게요. 그 다음에 휠을 꾹 누르시면은, 예, 이렇게 hand 도구가 나타나니까 쓰리디 프로그램처럼 제가 여기다가 네모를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T라고 하는 글자에 맞춰 봤고요. 그 다음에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밑에 있는 점을 선택해서 방향키를 이렇게 건드려 볼게요. 아, 물론 이 친구도 이타릭이, 이탈릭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맞춰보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두 개의 점을 이렇게 선택해서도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애니메이션 한번 Mask 애니메이션부터 잠깐 해볼게요. 어, 시점을 이 초 정도, 가운데에 있는 플러스나 마이너스 키를 누르시면 확대와 축소가 되기 때문에 음, 더 꼼꼼히 보실 분들은 그렇게 맞춰서 하셔도 되겠고요. 아, 이 초 정도, 아니 삼 초 정도 됐다가 글씨가 쫙 펼쳐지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묘사하기 위해서는 Mask에 Mask 원을 꾹 누르시고요. 이렇게 좀 끌어, 끌어 올려 보겠습니다. 예, 예, Mask Path 앞에 있는 스톱워치, 예, toggle이라고 하죠. Toggle ability. 자, 이거를 꼭 눌러 보겠습니다. 그럼 keyframe이 생성이 되죠. Add keyframe. 자, 그 다음에 어, 쓰리 second, 예, five seconds 이 정도가 됐을 때 어, keyframe을 생성해 주고요. 이렇게 선택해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trim, 네, trim 이렇게 보이는 걸로. 네, 글씨에는 하나만 Mask가 들어가는 이 Mask 원이라고 하는 걸 보면은 Mask 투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그러면 어, 예, 글씨를 선택한 상태 맞죠? 예, 그 상태에서 제가 이쪽에도 하나 이렇게 그려볼게요. 아, 이건 왜 이렇게 크게 그렸지? 음, 네, 요 정도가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쪽 한쪽 점을 잡고 이런 식으로 기울여 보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Shift 키를 제가 누르면서 오른쪽으로 밀고 있습니다. 선택 도구 상태, 이 친구가 Select and Move Tool입니다. 그래서 맞춰주시고 쭉 채워진 모양으로 쭉 쭉 하는 아주 괜찮은 Mask 효과를 제가 어, 덤으로 같이 한번 소개해 드렸네요. 여기 있는 Pen tool을 꾹 눌러 보겠습니다. 이 Pen tool 같은 경우는 일러스트레이터랑 좀 같은 원리인데요. 어, fill이라고 하는 게 보통은 이제 유색으로 solid color로 채워지거든요. 뭐, 뭐 어떤 컬러든지 간에. 자, 어, 도형을 그려도 마찬가지겠고요. 이런 식으로요. 색깔은 뭐 다른 색깔을 원한다면 다른 색깔 이렇게 주셔도 되겠고요. 근데 안에 들어가는 컬러를 좀 없애고 싶다 이럴 때는 fill에 여기 있는 none을 빨강 색깔에 none을 꾹 눌러주시게 되면 색깔이 빠지게 됩니다. 예, 지금 보신 것처럼요. 예, 독립된 어떤 대상이 나왔다 이거죠. 예, 그리고 이름은 어, rename을 누르셔가지고요. 여기다가 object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바꾸셔도 돼요. 이 친구는 뭐였죠? 서클이죠. 원래는 rename 서클. 예. 자, 서클을 꾹 눌러서 밑에 ellipse죠. 이게 transform에서 스케일을 한번 건드려 볼게요. 자, 문서의 기준으로 예, 예, movie의 기준 센터가 가운데 잡혀 있기 때문에 크기가 좀 안 맞는데요. 이 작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layer에 transform에 어, Center Anchor Point in Layer Contents, shortcut은 Control Alt Home이네요. 이렇게 맞추면 가운데로 맞춰져 있고요. 어, 물건을 이 현재 있는 이 대상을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나 이런 거 문제는 없는데, 예, 크기나 이런 걸 건들 때는 축이 가운데, anchor point라고 하는 부분이 가운데, 이 현재 shape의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 처리하시는데 되게 유리해요. 자, 지금 얘가 어떤 기준이 됩니다. 선 두께는 이걸로 올려주시면은 얼마든지 두께를 주실 수가 있겠고요. 자세히 확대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친구에만 집중해 보자고요. 컨텐츠 옆에 있는 오늘의 주제 Trim Path, Add의 화살표를 꾹 눌러주면 Trim Path라고 있는데 이걸 꾹 눌러주세요. 예, 방금 전에 Trim Path 일이 추가가 돼 있죠. 예, Trim Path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를 제가 예를 들어드리면 금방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동그라미는 처음부터 그려진 건 아니었지만 예, 처음부터 동일 시점에다 놓고 보도록 할게요. 음, 자, 뭐 하게요? End라고 하는 부분에 백 퍼센트, 예, 백 퍼센트라고 돼 있죠. 이게 백이 제일 큰 수치고요. Cross가 되는 거예요. 백이 백 퍼센트가. 이렇게 하면은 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의 예, 어떤 이제 채워지는 정도를 말해주는 거예요. 제로였다가 이렇게 채워지는 듯한 느낌을 만들어주는 게 Trim Path의 주된 그 애니메이션 기법입니다. 테크닉. 자, 이 끝부분을 이렇게 둥글게 라운드하게 좀 바꾸기 위해서 자, 요걸 잠깐 접어주시고요. Fall down. 예, 여기에 ellipse, ellipse가 이 친구를 말해요. Ellipse의 stroke 일을 꾹 눌러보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line cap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line cap이라는 부분을 꾹 눌러주시면은 round cap, 예, round cap의 표시가 나타나죠. 그 다음에 projecting cap. Projecting cap은 이 앞에 있는 boot cap이랑 거의 뭐 same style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 예, 일러스트레이터에 있는 stroke의 그 property 속성이랑 좀 비슷한데 우리가 원하는 건 round cap이거든요. 예, 아, 원해, 예, 이걸 원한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맞춰주시고 작업을 해주시는 건데, 자, 애니메이션 방법은 제가 힌트를 드렸죠. 자, ellipse 접어 보겠고요. 어, 네, Trim Path, Trim Path에서 여기에 있는 end를 어, 저는 제로에 놨다가 이렇게 해서 백 퍼센트를 맞출 거예요. 자, 일단은 어, end 앞에 있는 스톱워치, 예, toggle key를 꾹 눌러 주시고요. 그럼 keyframe이 생기죠. 그 다음에 일정한 시간이 딱 된 다음에 투 seconds에 제가 맞춰 보겠고요. 여기에 있는 예, keyframe을 추가해주는 꾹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시점으로 가서 어, end의 퍼센테이지를 제로로 놔보겠습니다. 제로로 놓으면은 현재 이렇게 그려지는 장면이 퍼센트가 바뀌면서 어, 그려지는 장면을 여러분도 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어, Trim Path의 어, 주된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짠. 자, 서클, 예, 서클을 duplicate 해보겠습니다. Edit의 duplicate, 단축키 shortcut이 컨트롤 D죠. 예, 서클 투가 생겼죠. 잠깐 이 object는 좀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클 투에 duplicate 된 거의 크기를, 스케일이죠. 제가 스케일 때문에 아까 센터 지점을 바꿔놨었는데 anchor point를. 자, 이 친구의 크기를 이렇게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조금 크게 정해봤고요. 실제 크기를 봐야 되겠죠. 화면 비율에서. 음, 선을 좀 가늘게 줘보겠고요. 그 다음에 컬러를, stroke color를 다른 컬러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존재감이 없는데, 네, 이렇게 하면 잘 보이겠네요. 자, 복제가 된 거기 때문에 같은 행동을 해요. 이 친구들은 휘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회전을 좀 주면 어떨까? 그래서 로테이션의 회전을 다른 각도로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앵글을. 자, 이렇게 한다면은 약간 다른 느낌의 장면을 좀 표현해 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자, 이와 같은 원리로 해서 duplicate, 컨트롤 D 해서 역시나 동일한 transform의 스케일과 그 다음에 로테이션을 이거는 어느 정도 대군한 형태에서 이렇게 맞춰 두시고 로테이션을 건드려 주셔야 돼요.
아니면 혹은 반대쪽에다 놓고도 한번 해보죠. 컬러를 바꿔주고 쭉 올라가는 느낌이니까 네, 두께도 좀 다르게 줘본다거나. 예, 어, 아주 복잡해 보이는 모양이긴 한데, 예, 실은 원리를 안다면은, 예, 아주 재밌는 장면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쭉 혹시 백 퍼센트가 아닌 나는, 어, 팔십 퍼센트에 맞추게 하겠다 한다면은 역시 Trim Path에서 조금, 어, 제로에서 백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로 바꿔주신다면은 조금 다른 장면도 연출해낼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뭐 똑같은 내용을 좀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여기는 키프레임의 위치만 알으셔가지고요. 네, 이렇게 건드려 주신다거나 하면은 다른 듯한 느낌의 장면도 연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복제하는 형식으로 해서 여러 개를 하다 보면은 <laughs> 예, 아주 복잡다양한 형태가 만들어지는 게 바로 Trim Path 애니메이션의 특징입니다. 컨트롤 D. 네, 동그라미들이 딱 그려지면서 서클이, 다음에 잠시 뒤에는 글자, 예, Mask 기법의 Trim Path, 예, 형태가 나타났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더 복잡하게 하시는 분들도 <laughs> 많이 있긴 있는데, 어, 네, 어떤 대상도 선택하지 말고요. 어떠한 대상도 선택하지 않고, 자, 물론 기존에 그려진 거는, 어, 이 대상과 함께 같이 추가를 해주고 싶다. 현재 개체에다가 여러 개의 제가 도형을 이렇게 그려본 거예요. 여러 개의 도형을. 자, 글씨 같은 경우는 Mask가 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별개의 쉐입 형태이기 때문에, 어, 다양하게 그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개체를 선택한 다음에 알아두실 거는 transform은 한 몸이 돼요. 한 몸이 되기 때문에 스케일을 건든다. 같이 커져요. 같이. 같이 커지고요. 여기서는 스케일을 안 건들 거예요. 로테이션을 건든다. 같이 회전됩니다. 이럴 때는요, 네, 여기 있는 하나의 대상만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시거나 차체 내에 있는 회전을 이렇게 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친구 물체를 움직일 때는 이렇게, 예, 트라이앵글이 생겼네요. 가운데. 어, 다른 컬러 혹은 두께 네, 오렌지 컬러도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요. 혹은 Pen tool, 어, 현재 해당된 개체 안에 Pen tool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는 Select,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잠깐 끊어주고요. 다음에 Pen tool, 예, 딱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찍게 되면은 직선이 그려지는데, 휠 이렇게 하면은 좀 딱딱하게 보이거든요. Alt 키를 눌러서 이 부분을 좀 부드럽게 주던가, 아니면 컨트롤, 일러스트레이터랑 거의 동일해 가지고요. 클릭하고 클릭한 다음에 이 부분을 곡선, 커브를 만들고 싶다 한다면은 이렇게 당기는 것처럼 서서히 해주시고요. 빈 곳을 딱 찍어주면 이러한 듯한 선형이 만들어집니다. 아니면 Object 상태에다 놓고요. Add를 꾹 눌러서 Trim Path를 꾹 눌러보겠습니다. 자, Trim Path 일 생겼죠? 이 상태에서 동일한 애니메이션 기법을 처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주 복잡 다양한 형태들이 좀 보여지고요. 자, 그래서 컨텐츠 자체에 어, 다수의 Trim Path를 적용한 걸 좀 보여드렸고요. 자, 그러면 약간 뭐 다른 변화만 좀 주고요. 예, 개체 하나하나마다 확인을 하셔가지고요. 컬러를 다른 색깔을 주세요. 컬러를 이렇게, 아니면 굵기라던가 그런 변화 같은 것도 주시면 좋겠고요. 예, 많이 들어가면 복잡해요. 많이 들어가면 아주 복잡한데, 예, 약간 blue도 한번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다른 컬러.
Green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을 보자면은 자, 어우러지면서 나타났고요. 타이밍을 다르게 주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동일한 시점에 하긴 했지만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밀어주시면은 예, 먼저 보이는 서클들, 다음에는 선들이 보여지죠. 조금 더 뒤에 해볼까요? 이렇게 서클도 마찬가지고요. 어, 맨 마지막에 있는 애가 조금 뒤에 나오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타이밍을 다르게 하는 방법으로도 애니메이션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Trim Path 애니메이션 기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저도 부탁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